국시꼬랭이 동네. 숯 달고 고추 달고. 글 이춘희, 그림 이태호. 하늘나라 명진국의 딸 명진공주와 동해 용왕의 딸 용궁공주가 삼신할머니 자리를 놓고 다투었어요. 삼신할머니는 나야. 아니야, 내가 할 거야. 두 공주는 옥황상제를 찾아가 물어보기로 했어요.
아기를 낳는 것을 돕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는 있느냐?
옥황상제가 공주들을 나무랐어요.
이 꽃씨로 꽃을 더 잘 가꾼 공주에게 삼신 할머니 자리를 주겠노라.
옥황상제는 두 공주에게 꽃씨를 똑같이 나눠주었어요. 명진공주는 조심조심 꽃씨를 심고 거름주고 물주며 정성껏 가꾸었어요. 꽃씨야, 고운 꽃을 피워서 나에게 행운을 주렴. 명진공주는 따가운 햇살 아래 부지런히 김을 매고 벌레도 잡아주었어요. 용궁공주는 꽃씨를 아무렇게나 땅에 묻었어요.
이까지 꽃씨쯤이야. 저절로 자라겠지.
용궁공주는 나무 그늘에서 빈둥빈둥 놀기만 했어요. 어느덧 명진공주의 꽃밭에는 송이송이 꽃들이 피어나고 벌들이 앵앵 노래하고 나비가 너울너울 춤추고 향긋한 꽃내음은 바람을 타고 날아다녔어요. 하지만 용궁공주의 꽃밭에는 꽃 한 송이도 피지 않았어요. 얼마 뒤 꽃밭을 둘러본 옥황상제가 두 공주를 불렀어요.
명진공주가 삼신 할머니가 되어라. 꽃을 가꾸는 마음으로 부잣집, 가난한 집, 배운 사람, 못 배운 사람 가리지 말고 집집마다 아기 낳는 일을 도와주어라.
또한 꽃을 함부로 다룬 용궁공주는 죽은 사람을 다스리는 저승 할머니가 되어라.
삼신 할머니가 된 명진공주는 생명의 꽃을 한아름 안고 인간 세상으로 내려왔어요. 한편 미영이네 집에서는 할머니가 삼신상 앞에서 빌고 있었어요. 삼신 할머니요, 그저 애미와 아기가 아무 탈이 없게 도와주시고.
아! 배가 아파요. 아!
할머니는 빌기를 멈추고 엄마한테로 달려갔어요. 애미야, 괜찮다. 삼신 할머니가 도와주실 게야. 삼신 할머니는 엄마 뱃속에 있는 아기한테 속삭였어요. 아가야, 이제 바깥 세상으로 나가야지.
싫어. 여기가 좋아.
아가야, 여기 더 있으면 너도 엄마도 힘들 거야.
응, 싫어.
요놈, 이 할미한테 혼난다. 얼른 나가야지. 삼신 할머니는 아기 엉덩이를 손바닥으로 찰싹 때렸어요.
응아, 응아.
아기는 울음을 터뜨리며 엄마 뱃속에서 나왔어요.
영감, 옥동자요. 아범아, 옥동자다.
할머니의 말에 문 밖에서 서성거리던 할아버지와 아빠가 펄쩍 뛰며 기뻐했어요. 아빠는 산으로 올라가 양지 바른 곳에서 잘 자란 소나무를 골랐어요.
우리 아기 이 소나무처럼 푸르고 건강하게 잘 자라다오.
아빠는 간절한 마음으로 청솔가지를 꺾었어요.
미영이는 새끼를 꼬는 할아버지 곁에서 폴짝폴짝 뛰었어요.
미영아, 금줄로 쓸 새끼야. 밟으면 안 돼.
금줄이 뭐예요?
병도 막아주고 귀신도 쫓아내는 새끼줄이야.
미영이는 금줄을 신기한 듯 바라보았어요. 할아버지와 아빠는 대문 밖에 금줄을 쳤어요.
할아버지, 이런 건 왜 달아요?
미영이가 금줄을 가리키며 물었어요.
고추는 사내 아이니까 끼우고, 숯은 병을 막기 위해 달고, 청솔가지는 오래오래 살라고 끼우는 거란다.
그럼 내가 태어났을 땐요?
우리 미영인 여자니까 고추만 빼고 똑같이 달았지.
며칠 뒤 미영이는 할머니를 졸라 안방으로 들어갔어요.
미영아, 아기 만지면 안 된다.
기저귀를 갈고 있던 할머니가 말했어요.
할머니, 아기 엉덩이에 멍이 들었어요.
할머니 곁에 앉아있던 미영이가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괜찮다. 이건 엄마 뱃속에서 빨리 나가라고 삼신 할머니가 때린 자국이야.
에헴.
그때 할아버지가 헛기침을 하며 아빠와 함께 방으로 들어왔어요.
어디 보자, 우리 개똥이.
할아버지, 예쁜 아가를 왜 개똥이라 불러요?
아기일 때는 미운 이름으로 불러야 아프지 않고 잘 큰단다. 미영아, 너도 불러보렴.
아빠가 미영이에게 말했어요.
개똥아?
미영이가 조그맣게 아기를 불러보았어요. 삼칠일이 되자 할머니는 다시 삼신상을 차리고 빌었어요.
삼신 할머니요, 옥동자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먹고 자고 자고 먹고 이리 뒹굴 저리 뒹굴 잘도 놀고 초생딸이 붙듯이 쑥쑥 자라고 목숨은 서리서리 길게 해주소서. 눈에 정기 주시고 손에 재주 주시고 남의 눈에 구슬같이 쌀같이 귀해 보이게 해주소서.
삼신 할머니는 미영이 할머니의 나직한 기도 소리를 들으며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